드디어 숨은 맛집 5편 만에 경사가 났습니다. 바로 빛과 소금이신 제보자 등장.
제보하신 분 맞으시죠?
네. 바로 이 집이에요.
괜히 사랑스러운 세 번째 맛집, 도대체 뭐가 특별한지 들어가 봤는데요. 그때
삼겹살 추가요!
해물모듬 하나 주세요.
네, 불고기 하나 주세요.
여기 쭈꾸미집이랬는데 알고 보니 이 집 골라 먹는 재미 쏠쏠하답니다. 고소한 삼겹살, 향긋한 해물 모듬, 짭짤한 채소 불고기까지 매운 쭈꾸미 볶음에 짝꿍이 셋이나 된다는 사실. 아이디어 참 좋네요.
아, 엄청 매운데 그래서 뭔가 되게 끌리는 맛 있잖아요.
스트레스 풀리는 듯한 그런. 쫄깃쫄깃하고 쭈꾸미가요, 다른 데 거에 비해서 되게 부드러워요.
손님들 칭찬 일색인 그 맛. 쭈꾸미 좋은 건 기본이고 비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.
여기 저희 집 쭈꾸미 그 양념인데요. 우리는 감칠맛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고를 쓰고 있어요.
맛집에는 비법이 꼭 하나 더 있더라.
양념 골고루 이렇게 버무리면
어쨌든 표고버섯 듬뿍 넣은 양념으로 매운맛 확실히 살리고 골고루 섞어주면 되는데요. 아, 맛있겠어요.
그냥도 먹겠어요, 그냥.
네. 자, 철판에 올리고 첫 번째 삼겹살 선수 먹기 좋게 잘라 착착착착.
피자 같아, 데코레이션.
각종 채소까지 올리면
피자 같아, 진짜.
인기 메뉴 쭈꾸미 삼겹살이에요.
고소한 쭈꾸미와 더 고소한 삼겹살이 만났다. 베스트셀러 삼겹살 쭈꾸미 볶음. 꽃게, 새우, 홍합 등 신선한 해물을 듬뿍 올리면요. 바다향 가득 머금은 쭈꾸미 볶음이 탄생됐습니다. 해물 쭈꾸미 볶음.
정말 하늘에서 해물이 내리네.
마지막은 고기가 나섰으니 각종 채소와 함께 조물조물 무친 불고기를 얹으면 되는데요.
저 음악이 더 재밌네.
<laughs> 아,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어요. 불고기 쭈꾸미 볶음.
하늘에서 맛이 내리네, 진짜.
그러게요. 취향 따라 입맛 따라 골라 먹는다. 이제 즐기는 일만 남았습니다. 행복해요.
해물 푸짐하고, 네. 아주 쫀득쫀득하고 아주 맛있습니다.
삼겹살이랑 잘 조화가 안 될 것 같은데 이 소스하고 참 이거 뭐랄까 양념하고 잘 어우러져 가지고 예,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예, 맛있습니다.
푸짐해서 즐겁고 맛있어서 행복했던 숨은 맛집 5대 편 어떠셨어요? 많고 많은 소문난 맛집 이제 질리셨다면 여러분도 우리 동네 숨은 맛을 찾아 탐험해보는 건 어떨까요?